교육포럼 업스킬링 리스킬링 위원회에서는 민간 자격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즉 업스킬링 리스킬링 전문가 자격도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 민간 자격으로 등록을 했는데요. 앞으로 민간 자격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평생 직업 시, 어, 직장이 아니라 평생 직업, 평생 직무, 평생 스킬 시대이기 때문에 그 스킬을 인정받아서 어 이제 자신의 능력을 어 외부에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인증서인 그런 민간 자격이 국가 자격보다는 이게 기술 변화나 이런 거에 굉장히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고 빠르게 아, 그 그 뭐야 대, 대응 능력을 갖출 수가 있기 때문에 민간 자격이 더 활성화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뭐 비즈니스 차원에서 어 약간 이제 공신, 공신력이 없고 공증되지 않은 그런 민간 자격도 있긴 한데요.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해서 과연 이 자격을 따서 내가 skill up 할 수 있다는 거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하면 그런 민간 자격, 소위 말하는 micro credential 시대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그런 뭐 공부를 하고 학습을 했다 이럴 때 보상을 어떻게 받냐? 소위 말하면 디지털 배지나 이런 그 인증서 이런 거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민간 자격도 굉장히 여러분들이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